56세 사모님 사주 감정합니다. 양띠입니다. 정미연, 기유월, 계사일, 임자시, 대운수, 사, 경술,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무오, 기미 대운입니다. 계사일주가 양띠의 닭달에 뱀날에 지시에 태어났습니다. 계수일간은 작은 물, 이슬, 빗물이에요. 작은 물. 사주에 수가 3개. 내가 자식을 나타내는 나무, 설기하는 나무가 사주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나무 대운이 44세, 54세 대운이, 64세 인묘진 나무 대운이 도와 있습니다. 재물을 나타내는 화가 사주에 2개, 남편을 나타내는 토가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를 나타내는 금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수일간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수가 8월달 금왕지절 6월에 태어났죠. 닭달. 그래서 월지를 등령해서 신앙한 사주입니다. 신앙하니까 필요한 것은 설기하는 식신이나 재성, 간성이 되기를 한 사주죠. 월지가 편인입니다. 편인이면 편재가 용신이에요. 편재. 이 편인은 계모를 의미합니다. 직업으로는 의사, 배우, 운명가, 이발사, 말하는 직업을 합니다. 그래서 인기는 보통이에요. 병지니까. 이 편인은 계모를 의미하는데 이 종교인 이런 그 운명학, 철학관, 말을 하는 직업에 대기를 합니다. 편인은 계모 및 유모를 의미하고 남자에게는 첩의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내고 여자에게는 어머니의 형제를 나타낸다. 이 육신의 특성은 복수를 해치고 식신을 파격한다. 이것이 편인을 도식이라고 부르는 소이다. 편인은 또한 파재, 실권, 병재, 이별, 고독, 방명, 성량 등을 의미하는 고로 사주에 편인이 많으면 어떤 형태로서도 불행은 찾아오기 마련이다. 또 성질도 처음에는 부진하나 곧 권태를 느껴 나중에는 태만하여져서 매사를 용두사미로 끝내기 쉽다. 비록 도랑은 넓으나 변덕이 많은 단점이 있다. 그러나 편업에는 적합한 점이 있어 학자, 예술가, 의사, 성녀, 배우 등으로 이름 있는 사람들의 사주에는 편인이 많다. 자, 편인이 간사를 만나면 이와 같은 특성이 증가되나 편재를 만나면 억제된다. 이 사주는 편관, 편인의 동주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외국을 편력하지 아니하면 현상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구조가 편관이 편인을 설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편인의 나쁜 성격이 더 나빠집니다. 그 편재가 용신이에요. 편인은 편재가 있으면 이 편인이 좋은 쪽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연간 정미연이죠. 편재, 편관이 있어요. 그래서 이 편재가 편인을 극하고 있다. 그래서 사주는 홍조가, 편인의 홍조가 좀 없어집니다. 미중의 정화가 또 있죠. 화가 용신이에요. 그리고 편관이 있으니까 목이 또 이 사주는 편관이 두 개 강하게 있어요. 편인, 편관이 동주가 되어 있으니까 편재로서 편인을 극해주고 편인은 홍조를 없애주고 또 편관은 식신 을목이 도와서 이 편관을 제살해주면은 사주가 부귀해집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식신과 편재가 용신입니다. 그래서 편재는 숫자로는 2입니다. 이 정화, 촛불, 말, 동물로는 말, 뱀, 말이 되기를 하죠. 숫자는 2자, 7자, 빨간색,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니은, 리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을목은 토끼예요. 토끼. 숫자는 8, 8, 3, 3, 8이 대기를 하고 파란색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동쪽, 기역, 기역, 쌍기역, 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화가 길하다. 편인은 편재가 있으면은 이 편인이 홍조가 계모의 홍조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좋게 변하는 거예요, 편인이. 그래서 말하는 병원 의사로서 이제 오랫동안 근무했었고, 이 편재가 있으니까 편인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편관은 편재를 극하는 비견을 막아주니까 편관이 또 있어요. 편재와 편관이 있으면 이 사주는 좀 그런대로 부귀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일지가 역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역마가 있으니까 많이 움직여요. 그런데 일기격입니다. 계사. 천을귀인이 뱀 토끼예요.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천을귀인이 합되어 있으니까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빠른 사주예요. 어쨌든 간에 이 사주는 많이 움직입니다. 내 남편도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직업, 많이 움직이고 본인도 역마가 있을 때 많이 움직이고 좀 느리게, 더디게 움직입니다. 더디게 움직인다. 그래서 할아버지 자리에 이제 굉장히 편재, 편관이 있으니까 좀 부귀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할아버지인데 편관이 묘지고 공망이에요. 그래서 남편 덕이 없다. 남편하고 이별 수가 있어요. 편관이 묘지고 공망이니까. 그래서 이 말하는 직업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자식 자리에 도화가 있습니다. 도화살, 걸럭도화요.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미인입니다. 미인. 말년에 가면서 얼굴이 걸럭도화니까 양귀비가 됩니다. 그리고 인정합이 있으니까 조금 호색합니다. 이 사주가 호색. 그래서 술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사주는 일기격이니까 이 고시 얼굴이 좀 미인 사주예요. 그래서 무슨 자격증 시험을 치면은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합격할 수가 있고, 축월이 오면 복덕수기가 되어서 용모가 고상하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사주는. 그리고 대운을 보겠습니다. 대운이 1세부터 13세 경술대운은 정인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은 운세요. 그렇지만 14세 신해 대운은 편인 겁재니까 역마의 이동수가 있고 이때는 운세는 보통입니다. 보통. 신앙한 사주에 편인 겁재가 들어오니까 보통이고, 24세 임자대운 또 신앙사주에 또 형제 동료들이 나를 도와주죠. 겁재 비견 도와예요. 그리고 인기는 많아요. 30세부터 인기가 있고 결혼을 할 수 있고. 그렇죠. 운세는 보통입니다. 34세 계축대운은 비견 편관입니다. 이때 사유축 삼합되면서 40세 경에 크게 이름을 얻고 성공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공망충을 해주니까 운세가 좋아집니다. 사유축 삼합되면서 복덕수기가 형성되면서 대발복됩니다. 그래서 44세 갑인대운은 상관상관이에요. 그런데 이 사주는 목이 이제 희신인데 인사 삼형살 지세지형이 되면서 저돌을 하다가 좌절할 가능성이 있고, 상관은 좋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정관 상관이라는 것은 자식운인데 학자나 교사 타인을 얕보고 좀 교만합니다. 이 대운에. 그래서 53세 44세 이런 갑인대운은 상관 상관이 같이 도우니까 운세는 보통입니다. 그리고 54세 을묘대운 63세까지 식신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대운. 해몸이 삼합이 되면서 편관을 칠사를 제살한 해주니까 그게 이 대운에 부귀하고 식당, 요리업, 학교나 교육계 계통으로 갈 수 있죠. 44세 갑인대운은 상관이니까 학자나 교사, 지금은 학교나 교육계 약간 큰 학문, 식당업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64세 병진 대운은 굉장히 이제 좋은 대운입니다. 정재, 재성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 금, 사주쪽 삼합되어 있고 가을 금이 강한데 이 화가 용신이 도우니까 많은 재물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병진 대운은 정재, 상관, 정재, 진토 대운도 이제 목입니다. 목, 인묘, 진. 그래서 이 대운에 굉장히 좋은 운세다. 그리고 74세 정사 대운은 편재, 용신 편재가 도웁니다. 그리고 정재, 큰 재물이 도웁니다. 84세 무대는 무게 아파, 정관 편재니까 용신 대운이죠. 그래서 이 사주는 뭐 54세부터 93세까지 재물대운이에요. 그래서 크게 부자가 될 수 있고, 94세 기미대운은 편관, 칠살이 강해지니까 운세는 보통입니다. 원래 임인년은 계사일주에서는 상관, 겁재상관이에요. 겁재상관. 원래는 마음대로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운은 식신대운이라서 되긴 한데 원래는 상관 겁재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가능성이 있어요. 지세지형이니까 약간은 저돌하다 좌절할 수가 있는데 대운이 되긴 하니까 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봄에는 목이 더우니까 사주에 목이 없는데 대기를 하고, 여름에는 재물 운세죠. 신앙한 사주에 재물이 대기를 하고, 가을 8, 9, 10월 달은 뭐 금이 도웁니다. 그래서 뭐 대운이 대기를 하니까 뭐 금이, 토금이 도와도 길하다. 8월달 무신월은 정재 정인이요. 그리고 대기를 하고, 9월달 기유월은 사유주 삼합되면서 편관 편인이요. 그리고 외국을 좀 편력해야 됩니다. 장성살이니까 일단은 약간 높은 벼슬에 오르고 문무겸비하고 관계에 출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9월달 이달에. 10월달 경술월은 정인 정관 굉장히 좋은 운세요. 그렇지만은 사술 원진살 남편하고 다툼이 있고, 11월달 신해월은 편인급제 운세는 괜찮아 보통인데 역만대 약간 이동수가 있고, 11월달 사회 충때이면서 설태시 남일 걱정을 하고 남편과 약간 남편을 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양력 10월달 11월달 남자 자리는 좋지가 않습니다. 12월달 임자는 도화예요. 그래서 많은 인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겁재 비견이니까 도화다리는 인기가 있고, 이제 말년에 이제 자식 자리에 도화가 있어요. 근로 도화인데 굉장히 얼굴이 미인 사주입니다. 미인 이 사주는. 그리고 일기격이에요. 천의 기인이 합돼 있고 이래서 중말년에 가면서 굉장히 얼굴이 미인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사주는 연지가 공망이 돼 있는데 뭐 초년에는 여러 가지 이제 약간 어려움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대운도 보통 이래서 어려움이 있지만은 54세부터 64세, 74세, 84세 이 대운이 이제 굉장히 대기를 해서 큰 부자가 됩니다. 사주는 일기격이고 이래서 굉장히 좋은 사주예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굉장히 부자로 몇 수십억 가지는 부자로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축이 도르면서 이제 미토 양띠죠. 이게 공망이에요. 그래서 남편 덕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편관이 공망이니까. 그래서 충 때리면 오히려 길합니다. 그래서 비인이 이 좋은 건 아니에요. 편관 묘인데 이제 공망이 되었으니까 오히려 길하다. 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래는 뭐 금년이니까 원래 임인년은 약간은 그 미모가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몸가짐의 절도가 있고 하얘한 기운이 있고 항상 사랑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운세는. 그리고 뱀하고 토끼가 천을귀인이죠. 일지 남편 자리가 천을귀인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널리 사회의 신용이고 출세가 빠릅니다. 뱀, 사, 묘가 천을귀인이죠. 그리고 6월 원래는 천덕기인이 있어요. 10월달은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양력 10월달이 9월달보다 굉장히 좋은 운세가 됩니다. 모든 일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10월달. 장성살이 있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의사로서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을 오르고 관계의 출입을 합니다. 운명학. 그래서 이 역학을 지금 많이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말하는 직업 운명학에도 큰 높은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60세 가까이 되면은 크게 높은 자리에 오를 가능성이 있다. 앞으로 64세, 74세 되면은 이 운명학에 이제 큰 높은 자리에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의사, 배우, 운명학 이런 계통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도화살이 있으니까 얼굴이 굉장히 미인입니다. 미인. 용모가 아름답고 미인이다. 양귀비 사주예요. 말년에 가면서.
가숙 사람 64세, 70세 가까이 되면 약간 고독할 가능성이 있어요. 진토가 가숙이니까. 다음 대운 64세 병진 대운에 약간은 진토가 가숙이 약간 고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잠자리 방향은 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된다. 풍수는 이제 화가 용신이니까 남향 집 풍수, 따뜻한 풍수, 햇빛이 많이 드는 이런 풍수가 대길한 풍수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적으로는 말년에 자식 자리에 임자 수가 있으니까 뭐 마음에는 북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대운은 이제 목화로 흐르니까 동남쪽으로 간다고 보면 됩니다. 동남쪽 방향으로 가서 사실 가능성이 많습니다.